과거에 테슬라가 대한민국에서 가장 탐냈던 자리, 이번엔 서울과 외지 투자자들이 관심 가지기 시작한 지역, 바로 포항 신항만 일대입니다. 조만간 영일만대교가 착공되면 가장 수혜를 입을 지역이 어디일까요? 지도를 놓고 보시면 바로 답을 구할 수가 있죠.
여기가 포항 바닷가가 보이는 5층 모텔입니다. 5층은 저쪽에 지금 구룡포부터 해서 저기 멀리 용한리 서핑장 그리고 칠포 이런 데까지 전부 다 파노라마 view가 보이죠.
파노라마 view라고 하는 것은 병풍처럼 촥 눈앞에 펼쳐지는 한 폭의 그림 같은 view를 파노라마 view라고 저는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곳 용한리는 전면에 국제 컨테이너 터미널과 국제 크루즈, 그리고 울릉크루즈와 서핑장이 있고, 배후로는 영일 신항만 산업단지, 즉 2차전지 특화단지가 있는 곳으로 매우 호재가 넘치는 곳입니다. 호재가 있는 지역은 최우선적으로 입지 선정을 먼저 하면서 선점해 놓는 것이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좋은 자리는 미리미리 확인하셔서 선점해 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포항의 바닷가 view가 잘 나오는 땅이나 모텔은 에펠장 임채정 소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포항 호재 관련 신문기사와 지도를 잘 살펴보시면 앞으로 어떤 지역이 핫한 지역인지 알 수 있습니다. 대구, 포항을 비롯한 영남권 지역의 모텔을 사고 팔 때 밴드에서 모텔왕을 검색해 보세요. 좋은 인사이트를 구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